도수가 높지 않은 그 정도 와인은 뇌 위축이나 긴장을 좀 완화시켜요. 뇌가 활성화가 돼요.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짤방으로 도피한다 말고 차라리 운동을 하는 게 낫고요. 산책을 하거나 운동을 하거나, 그리고 차라리 자는 게 나아요. 자는 거. 자는 게 왜 나은지 알아요? 자면 일단은 그 뇌 위축이 당연히 풀릴 거 아니에요. 그러면서 무의식적으로 막 해결이 돼요. 자기들끼리 막 주고받고 하면서 이건 이거, 이건 이거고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뭔가 해결이 되는 게 있어요. 운동을 하거나 잠을 자서 정리를 하는 게 나아요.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처리하면 좋을까? 운동을 하면 왜 좋을까요? 스트레스 받을 때 운동을 하면 가벼운 운동해야 돼요. 대신에 산책이라든가 아랫배에 자극이 되는 가, 가벼운 운동. 센 운동하면 다치니까. 센 운동하면 거기다가 화풀이해서 다칠 확률이 있으니까 가벼운 거. 워킹을 한다던가 아니면 아랫배에 힘이 들어가는 자극이 되는 잇몸 이렇게 하든가 이런 걸 하는 게 더 낫거든요. 이유가 뭘까요? 내가 여기 스트레스 받은 이유가 뜨거운데 이거를 밑으로 내려주는 꼴이 돼요. 열을 아래로. 그래서 워킹, 간단하게 산책을 하거나 걷는 운동하거나 아랫배에 자극이 되는 운동하거나 이게 낫고, 또 하나 얘기한다면은 가볍게 맥주 반잔 정도 하는 것도 괜찮아요. 자, 이 반잔을 못 지킬 것 같으면 시도를 안 해야 되겠죠. 한번 먹으면 깔라댈 때 먹는다 그러면 아예 이거는 안 맞는 사람이겠죠. 그 사람한테는 아주 반잔 정도, 반잔 정도 딱 먹으면 약간 긴장이 조금 내려가져요. 그러면 또 보여요. 이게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. 티비에서 봤는데 와인 독서 카페가 있더라고요. 도수가 높지 않은 그 정도 와인은 뇌 위축이나 긴장을 좀 완화시켜요. 뇌가 활성화가 돼요. 그 책 내용이 더 잘 들어온다거나 이럴 수 있어요. 근데 그 주량이 넘으면 오히려 독이 되겠죠. 그래서 나도 진짜 이게 뭔가 빨리 처리해야 되는데 답답하고 뭔가 딱 막힌 것 같은 느낌이 들 때 아주 간혹 있거든요. 그때는 그렇게 아주 짝 조금 해서 워워를 시키면 바뀌어요, 사람이. 내가 일단은 아는 게 이거야 하고 아니면 그 다음에 고치면 되지 뭘 이렇게 끙끙거리고 그랬어? 하고 <laughs> 내가 나한테 배짱을 피우면서 일을 또 하게 되기도 하고 이러거든요. 제일 최악은 짤방으로 도피하는 거는 정말 최악이라고 얘기하고 싶고요. 여기서 제일 좋은 건 운동이에요. 운동이 제일 좋기는 해요. 복근에 집중, 이렇게 힘이 들어가게 운동을 하면 스트레스가 많이 조율이 되고, 거기다 하나만 더 하면 혈자리 치는 거. 운동을 할 때 혈자리 치는 것까지 같이 하면 한결 조율이 되거든요. 아무리 노력해도 짤방 하루에 세네 시간 보면 이미 다 망가져 있는 상태가 돼버려요. 그렇게 이, 삼 년, 삼, 사 년 열심히 노력을 해도 짤방 하루에 세네 시간 본다 하면 도루묵 돼요.